하루 한 말씀, 매일 한 구절로 삶의 중심을 잡아요.
살다 보면 갈림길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무엇이 맞는지, 어디로 가야 할지 혼자 결정하기 두렵고 불안할 때가 있죠. 그럴 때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시편 32장 8절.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방향을 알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그 길을 가보셨고 우리가 멈춰 설 때마다 지켜보고 계신 분입니다. 주님은 등 뒤에서 밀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앞에서 인도하시고 곁에서 동행하시는 분입니다. 내가 갈 길이 막막할수록 주님의 음성을 더 깊이 신뢰해보세요. 주님이 길을 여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 제 삶의 길이 헷갈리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불안하고 조급한 마음이 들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주님이 나의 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심을. 주님, 제가 주목받는 삶보다 주님을 주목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제가 가는 모든 걸음마다 주님의 뜻과 지혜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음 성경 구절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